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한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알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복음의 은혜를 사모하는 거룩한 제사장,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 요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아, 이와 관련된 여러 가지 정보들이 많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우리가 부지런하게 몸을 움직이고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건강한 근육이 많아야, 좋은 근육이 많아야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운동만큼 중요한 것이 나이 먹을수록 영양가 높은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먹어야 할 음식과 먹지 말아야 할 음식을 구별해서 잘 섭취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건강한 삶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로 옛사람의 굴레를 벗어버리고 거룩한 성도가 된 사람은 거룩한 생활을 지속하기 위해서 버려야 할 것과 또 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해야 합니다.
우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버려야 할 것을 일 절에서 다섯 가지 언급하고 있습니다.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을 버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선 악독은 삐뚤어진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의도 혹은 악한 의지를 이야기합니다. 또 기만과 외식은 신뢰를 잃게 만드는, 다른 사람을 속이는 그런 진실되지 못한 생각과 행동을 말합니다. 또 계속해서 누군가를 속이면서 자신이 원하는 것만 얻으려고 하는 이런 사람은 결코 신뢰받지 못합니다. 문제는 이런 기만과 외식이 심해지면 다른 사람만 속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자기 자신도 그렇게 스스로를 속이려고, 속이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시기와 비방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버려야 할 태도는 모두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형제 사랑에 어긋나는 행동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에 성도가 지속적으로 추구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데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갓난아이가 엄마 젖에 애착을 갖는 것처럼 성도는 하나님의 말씀, 즉 생명의 말씀에 애착을 가져야 합니다. 사실 엄마 젖이 그렇게 달고 맛난 것만은 아닙니다. 하지만 그 안에 온갖 영양 성분이 다 들어있고 아이는 그 엄마의 젖을 먹고 생명을 유지하고 또 건강하게 성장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세상의 소리와 비교할 때 그렇게 귀에 착착 달라붙고 즐겁게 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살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면 우리가 온전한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많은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갓난 아이와 같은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또 그 말씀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어려운 상황을 만나면 늘 다시 과거로 돌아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옛날 성격이 나오는 겁니다. 역시 나는 안 돼. 아무리 노력해도 안 돼. 아, 뭐 이러면서 아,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비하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안 좋아지면 기분이 나빠지고 또 상황이 좋아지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어, 이런 모습이 우리의 삶 속에서 나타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이 아니라 우리 앞에 우리의 삶에 주어지는 그 상황에 기반해서 살기 때문입니다. 또한 상황에 흔들릴 만큼 우리가 성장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구원받은 성도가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신령한 젖을 먹고 크게 성장해야 웬만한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사도 베드로, 베드로가 원래는 아주 소소한 상황에도 민감하게 반응했던 이 다혈질적인 그런 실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고백하면서 예수님께 칭찬을 받았는가 하면 동시에 곧 이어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대해서 반대하다가 사탄, 마귀로 그렇게 책망을 받을 정도로 가벼운 존재였습니다. 그러나 그가 예수님과 함께 공생애 사역을 감당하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이 베드로는 웬만한 현실의 상황에 흔들리지 않을 만큼 그의 이름 뜻대로 단단한 바위와 같은 그런 존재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가 세상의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세상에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가 굳건하게 서, 서기 위해서는 하늘의 신령한 젖, 즉 영의 양식을 우리가 사모하고 그 영의 양식을 늘 먹고 영육간에 강건한 사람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베드로는 성도의 정체성을 설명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산돌, 그리고 교회를, 교회인 우리를 신령한 집이라고 이렇게 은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린 사람들은 분명 이 돌에 걸려서 넘어지는 걸림돌이 됩니다. 생각해보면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 자체를 믿지 않으니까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복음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해하고 또 싫어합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에게 이 돌, 즉 예수 그리스도는 디딤돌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고 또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성전다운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택하신 족속, 왕같은 제사장, 거룩한 나라, 그의 소유된 백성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칠십이 년 성경에서 이스라엘을 가르치는 호칭입니다. 즉, 아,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은 이 땅 가운데서 완전히 신분이 변화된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변화된 우리의 신분, 변화된 우리의 이 존재의 가치, 우리의 정체성을 생각하고 이 변화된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에 걸맞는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변화된 사람으로서 그에 적합한 그런 온전한 삶을 살아가실 뿐만 아니라 그러한 삶을 위해서 날마다 하늘의 신령한 젖, 즉 생명의 말씀을 늘 먹고 또 영적으로 강성하게 성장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죄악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변화된 존재를 기억하고 우리의 정체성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늘의 신령한 젖, 이 생명의 말씀을 날마다 우리가 영적으로 공급받음으로 성장하게 하시고 또 세상의 웬만한 상황에 흔들리지 않는 강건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코로나와 또 맹렬한 추위 가운데서 우리 성도들이 강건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Rock of ages, cleft for me, let me hide myself in thee. Let the water and the blood from thy riven side which flow be of sin the double cure. Cleanse me from its guilt and power. Not the labors of my hands can fulfill thy law's demands.
Could my zeal no respite know? Could my tears forever flow?
All for sin could not atone. Thou must save, and thou alone. When my pilgrimage I Victor o'er the last of foes, when I soar to worlds unknown, and behold thee on thy throne, Rock of Ages, cleft for me, let me hide myself in thee.